오늘 말씀 어디죠? 잠언이죠. 1장 32절부터 2장 11절까지예요. 우리가 저번 주에는 지혜가 길거리와 광장과 성문 어귀와 성벽에서 부르짖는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지혜는 나의 목소리를 들으라라는 그 이야기를 굉장히 열렬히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이게 상징적인 이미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의 목소리를 통해서 우리를 부르신다고 한다면 그 지혜가 여인의 모습과 아버지의 모습이 있죠. 그런데 저번 설교에서는 여인의 모습을 한 지혜가 열심히 불러요. 막 열심히 부르고 길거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 광장에서 여러 가지 상거래나 공적인 만남이나 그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 다양한 의식적으로 바쁜 사람들이죠. 일상의 어떤 필요나 그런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아니면 자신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의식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소리를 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굉장히 불쾌하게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지혜는 아랑곳하지 않고 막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무조건 젠틀해야 된다라는 좀 생각이 있는데 지혜는 여기에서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 정도의 사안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이 사안을 지혜가 보기에는. 이것이 만약에 그렇게 무거운 사안이 아니면 그렇게까지 다급하게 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구급차가 정말 생명이 위태한 사람을 태우고 달리면 마구 달리잖아요. 안 그러면 이 사람이 죽으니까. 그 사안의 경중에 따라서 우리의 태도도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지혜가 여기에서는 굉장히 긴급한 목소리로 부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너희가 언제까지 그 어리석은 길을 향할 것이냐, 너희가 언제까지 그 죽음의 길로 달려갈 것이냐 라면서 나의 목소리를 들으라라고 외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랬는데 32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의 퇴보라는 단어예요. 퇴보라는 걸 우리가 보통 어떻게 이해하죠? 뒤로 도망가는 거. 이 퇴보라는 단어가 메슈바트라는 단어를 써요. 이 단어는 호세아서와 예레미야서에서 모세 언약, 그러니까 언약에 대한 불신이나 배교, 타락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나오는 단어라고 해요. 그 어리석은 자의 퇴보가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그래서 안일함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 안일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들으면 어떤 게 떠오르죠? 무관심하고 무신경한 거죠. 근데 지혜가 부르짖는 상황에서 안일한 건 뭘까요? 지혜의 가르침에 따라 현재 나의 삶과 영혼에 대해서 긴급하게 사유하지 않는 그런 안일함을 가리키겠죠. 그래서 내가 내 삶에 대해서 긴급하게 사유하지 않거나 나의 길이 어디를 향하는지에 대해서 긴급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래서 그거를 그냥 지나쳐버리고 무관심하게 그냥 지나가는 그런 태도를 가리켜서 안일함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혜가 33절에 말하는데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라고 하는데 오직이란 단어를 썼어요. 재앙의 두려움은 심판의 두려움을 가리켜요. 지혜가 말하기를 그 심판의 두려움 없이 너희가 안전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혜의 목소리는 우리가 어딜 가야 들을 수 있었죠?
사실은 어느 곳에 가도 들을 수 있는 게 지혜의 목소리예요. 그 어떤 비밀스러운 장소에 우리가 비밀스러운 돈을 내고 비밀스러운 모임에 가야만 들을 수 있는 게 지혜가 아니에요. 그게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혜의 목소리는 어딜 가나 늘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그런 목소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의식적으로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늘 무시하고 지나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은유적으로 빗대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창조 세계를 보면은 창조주를 생각하게 되고 창조의 질서와 오묘함과 신비, 우리가 다 지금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우리가 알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 오묘하고 광활한 이 세계, 그것을 바라볼 때 이것보다 더 크신 창조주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의 직관적인 사유겠죠. 전 세계 종교에서는 사후 세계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영혼의 존재에 대해서도 그들은 말해요. 하지만 직관적인 사유를 넘어서 우리가 뭐 소위 말하는 과학주의라고 하죠. 그러니까 과학에서 말하는 것만 진실이다라고 말하는 철학적인 용어로 환원주의라고 하는데 뭐 축소적인 세계관이에요. 모든 초월적인 실체를 다 배제해버린 세계관. 근데 그런 것들은 인위적으로 노력을 해야지 우리가 다다를 수 있는 관점이에요, 사실은요. 전 세계적으로 보면 다수가 이미 신적인 존재, 죽음 이후의 세계, 삶의 의미에 대해서 그런 차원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에게 직관적으로 다가온 생각이라는 거예요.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지 않았어도 내가 지나가면서 이 세계가 참 오묘하다, 놀랍다, 나의 존재는 어디에서 왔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철학자들은 과학주의라고 하는 그런 축소적인 세계관에 반대하는 사람이 많아요. 오히려 철학자들이 그래요. 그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아니어도 그렇게 말해요. 우리가 그렇게만 생각할 수 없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은 이게 그렇게만 세계를 보기에는 밟히는 게 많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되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삶에 비합리적인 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운전할 때 저는 옆에 있는 드라이버가 아버지 운전면허를 뺏어가지고 탄 청소년인지 술 취한 사람인지 몰라요.
네.
모르는데 난 끼어들기 할 때 깜빡이 켜고 끼어들어요. 모르는데. 그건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나 한단 말이에요, 나는. 왜냐면은 교통법규가 있고 면허를 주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내가 신뢰를 하고 하는 건데 실제적으로 정말 이 사람이 건전한 운전자인지 몰라요, 나는.
예.
그러다가 사고가 나면 어떡하지? 그럼 나 운전하면 안 돼요. 근데 그렇게 봤을 때는 내가 완전히 모든 것을 계산해서 결론이 난 상태로 행동하진 않는 거예요. 기독교인들만 믿기 때문에 비합리적이다 생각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엄밀히 따지면 비합리적인 사고들과 결정들을 하며 살아요. 그리고 무언가를 신뢰하면 살아요. 매일. 신뢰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게 철학이에요. 철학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어쨌든 간에 오늘 말씀에서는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창조세계 가운데 사회 가운데 거닐 때에도 우리에게 자신의 존재를 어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은 로마서 1장에 나와요.
바울이 뭐라고 했죠? 로마서 1장에서 1장 18절에서 23절 말씀. 자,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요? 그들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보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말한 지혜라는 것이 광장과 길거리에서 부르짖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런 광장에서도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필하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도 있어요, 이거를요. 그리고 21절에서 하나님을 알되라고 나와요. 하나님을 알지만 그를 영화롭게도 하지 않는다고 나와요. 하나님의 목소리, 지혜의 목소리들이 들리지만 그거를 그냥 ignore, 무시하고 그냥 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초월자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나를 좀 찾아라 라고 말씀하시지만 찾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나와 있죠? 사람을 우상으로 만드는 거. 사람 중엔 나도 있어요. 내 자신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내가 신이에요, 내가. 그렇게 되면. 그리고 새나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우상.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는 그런 우상이 많았죠. 지금은 다른 많은 것들이 우상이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의 신이 돼서 내가 그거를 섬기고 사는 거예요. 그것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 1장에서 폭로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은 지금 로마서에 비슷한 게 나와서 잠깐 봤습니다. 잠언은 넘어갈까요? <laughs> 잠언 봐야 돼서. 네. 자, 이제 2장 1절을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죠? 내 아들아 라고 해요. 다시 아버지로 돌아왔어요, 지금. 아까 지혜의 여인이었잖아요. 다시 아버지의 모습으로 지혜가 말하는 거예요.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라 나와 있는데, 여기서 내 아들아라고 할 때 우리가 저번에 아버지의 형상으로 한 지혜를 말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었죠? 그런 이미지를 차용한 이유가 있죠. 인간 아버지는 완전하지 못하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인간 아버지가 이걸 보고 자, 내가 아빠니까 너 내 말 무조건 들어야 돼, 이건 아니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분명히 가정에서 갖는 하나님이 주신 그런 권위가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감당해야 될 역할이 있어요. 어머니와 달라요. 감당해야 될 역할이. 자, 그런데 아버지의 말씀을 아들이 들어야 될까요? 듣지 말아야 될까요? 아버지는 부단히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아이를 양육하고 그를 훈계하고 그를 가르치기를 소망을 해야 되고 부단히 해야 될 것이고, 아들은 또한 아버지의 가르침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에 부합할 때 아버지의 말씀이 사실은 권위가 있는 거지, 아버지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은 아니거든요. 하나님을 떠난 말씀인데 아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아버지의 말씀을 들으면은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6절에 보면은 여호와는이라고 바뀌어요. 그러니까 내 아들 하면서 아버지가 말을 하는데 6절에서 여호와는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지혜를 주시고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신다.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식의 근원인 거예요. 그 부분도 봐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는 하나님께서 아들, 그 자녀들을 양육하기에 세우신 소통의 수단? 그런 것이지 그 아버지가 곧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이런 걸 볼 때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고 가정에 대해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마틴 루터라는 종교개혁자가 가톨릭 교회에 반대한 제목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오늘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 당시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교회의 교권, 교회의 가르침이 성경과 동등한 권위를 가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부르는 성경과 교회의 가르침이 동등한 거예요.
네네.
근데 우리가 가정에서도 아버지의 말씀이 성경 곧 하나님 말씀이 아니거든요. 그것 때문에 종교개혁에서 그거를 반대를 했고, 종교개혁의 후손인 우리는 이렇게 이해를 해요.
네네.
목사나 어떤 교회 지도자가 성경을 풀어서 해설해서 설교를 할 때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대한 우리 나름대로의 신실한 해석을 우리가 한 거예요. 저의 해석에는 여러 가지 어떤 결점도 있을 것이고 놓친 것도 있을 것이고 오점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하지만 내가 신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것을 해석해서 전달했으면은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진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 목사를 절대화하지 않아요. 개신교는 그렇게 안 해요. 가톨릭교는 그렇게 해요. 교황이 그런 권위를 가졌다 말을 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목회자를 존중해 주시잖아요, 되게. 근데 그러면서도 내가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야 되고 목사님이 다 말하지 못한 것들도 내가 깨달을 수 있어요. 그리고 목사님이 조금 잘못 전했다 생각이 드는 것도 저한테 말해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도 고쳐야 돼요. 그게 개신교적인 입장이에요. 비판적인 사고를 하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세우신 사람에 대한 존중을 가질 수 있죠. 하나님의 뜻을 경외하기 때문에 존중하는 거죠. 아버지라는 거 똑같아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아버지를 내가 존중하는 것이죠. 권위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현대사회에서 그게 굉장히 많이 사라져가는 부분인데, 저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교회를 예비하셨고 교회를 세우셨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목회자와 장로와 집사 등의 직분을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원하셨죠. 그리고 가정에서도 어머니와 아버지라는 매우 중요한 그 통로를 통해서 자녀들을 키우시기를 원하셨죠. 하나님이 세우신 그런 질서, 그리고 질서 가운데 있는 존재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를 흘려보내기를 원하시는 부분까지 이 내 아들아라는 매우 작은 단어인데 이걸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그러니까 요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지혜가 아버지의 모습으로 지금 나온 거기 때문에 이상적인 아버지고 지혜의 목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예요. 근데 인간 아버지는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2절에서 4절까지 어떤 모습이 나와요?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이게 보면은 1절부터 4절까지 뭔가 행동에 진보가 있어요. 1절에 뭐부터 시작하죠? 나의 말을 받으며, 그 다음에 간직하며, 그 다음 귀를 기울이는 것, 그 다음에 내 마음을 두는 것, 그 다음 뭐가 나와 있죠? 불러 구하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얻기 위해 소리를 높이는 게 있어요. 그 다음 뭐가 나오죠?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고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거를 찾는 행위로까지 나아가요.
받아들이면서 시작해서, 그러니까 그 당시 은을 말한 이유는 이 당시에는 은이 금보다 비쌌대요. 그렇기 때문에 은을 말한 거래요. 그러니까 감추어진 보물이 있으면은 내가 정말 보물이 있다는 것을 확신을 알아요. <laughs> 그러면 당장 막 뛰어나가서 찾잖아요. 아무한테 얘기 안 하고. 그만큼의 간절함을 찾는 거예요. 그게 결국에는 지혜의 말을 받아들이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받아들이고 마음에 간직하고 그것에 내 귀를 기울이고 내 마음을 거기에 뒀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것을 불러서 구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내가 그것을 얻기 위해 소리를 높이고 보물처럼, 마치 숨어있는 그 보물처럼 내가 달려가서 찾기를 원하는 굉장히 갈급한 모습이 나오는데 이 모습이 어디에 매칭이 되죠? 1장에서? 지혜가 부르는 모습이 있죠. 어떻게 부르죠? 지혜가? 정말 모든 걸 다해서 막 부르짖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들은 그 아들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나니까 그 지혜를 마치 보물과 같이 막 찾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면 이라는 if가 들어가 있어요. 2절부터 4절까지 if예요 다. 그 조건, 그렇게 내가 한다면, 즉 내가 지혜를 마음속에 받아들인다면 이라는 말이에요. 부르짖고 있는 그 지혜에게 내가 그 목소리를 듣고 거기에 내 마음을 두고 그것을 찾으면, 그렇다면은 5절부터 어떻게 나와 있죠? 아버지라는 그 지혜가 말씀하시는 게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닫는다는 했어요. 근데 여호와를 경외함이 1장 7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지식의 근본이에요. 지식과 지혜는 교차적으로 사용한다 그랬죠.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함이에요. 그때 여호와를 경외함을 깨닫는다. 즉 지식의 근본을 깨닫는다는 얘기예요. 지혜의 목소리에 마음을 뒀을 때 내가 비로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 5절에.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달으면은 하나님을 알게 되죠. Knowledge of God을 알게 돼요. 그것을 지금 약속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 6절의 시작은 for, because로 시작해요. 키란 단어예요. 히브리어로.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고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신다는 거예요. 그게 이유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식과 지혜, 명철의 근본이 여호와신 거예요. 그것을 생성해 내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부여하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분이 하나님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혜를 찾으면, 내가 지혜를 받아들이면 하나님 경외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그 지식의 근본이기 때문에. 그래서 8절에 뭐라 나와있죠? 여기서 대저도 for이에요. Because예요. 자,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의 성도의 길을 보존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7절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해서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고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지, 그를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이 그 지혜, 자신의 목소리에 응답한, 그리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편에서의 일을 말해요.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실 것이다. 그의 길을 지키실 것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9절에 보면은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여기서 공의와 정의와 정직은 윤리적인 문제예요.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면 신앙적인 문제예요. 근데 신앙과 윤리가 따로 놀아요? 따로 놀지 않아요? 같이 가요. 신앙과 윤리는 따로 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의와 공의와 정직 그리고 선한 길을 우리가 깨닫고 알게 되고 이것을 실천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행하는 차원까지 나가게 돼요. 근데 그것이 내 신앙과 무관한 게 아니에요. 10절에서 곧 지혜가 들어가며 지식이 즐겁게 할 것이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식이 내 마음에 들어가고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한다.
네.
그 지혜를 받아들인 영혼은 그 이전에는 다른 것들이 그 사람에게 즐거움을 줬을 거예요. 하지만 지혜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무엇이 그 사람의 영혼을 즐겁게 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지혜가 그 영혼을 즐겁게 하는 거예요. 그때는. 그 다음에 11절에는 근신이 나와요. Discretion. 근신은 누가 하는 거죠? 네, 성도가 하는 거예요. 방금 전에 하나님이 성도를 보호하시는 것을 우리가 봤잖아요. 네, 11절은 그 반대의 차원이에요. 성도의 근신이 자기 자신을 지켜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예요. 그래서 내가 하는 그 근신 그리고 명철이 understanding이에요. 너의 이해, 그것이 너를 보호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차원과 우리가 우리의 근신으로 스스로를 보호하는 차원이 따로 놀지 않아요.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마음을 지킨다라는 차원, 하나님이 나를 그 가운데 보호하신다는 차원은 함께 있는 거예요. 근신할 때 하나님 나를 지금 보호하고 계시다. 그 차원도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내가 놓치는 순간 내가 되게 망망한 바다에 혼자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나를 생명의 길에서 지키고 계신다.
네.
그 진리를 선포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내 영혼을 거짓으로부터 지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지 않는다는 거짓이에요. 그러니까 그 거짓에 내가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내가 내 마음을 지키는 차원이에요. 또 여기까지 일단 하고 다음 주에 12절부터 나갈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